평화나무가 고의적으로 방역 방해를 일삼는 전광훈에 대한 3차 고발장을 종암경찰서에 제출했습니다. 전광훈 씨가 담임하는 사랑제일교회에는 지난 8일 500명이 넘게 모인 것으로 평화나무가 확인했습니다. 전광훈 씨가 거리두기 4단계 상황에도 아랑곳 않고 광복절 연휴 사흘간 도심 집회와 행진을 강행할 것을 예고하면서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교인들이 모여있는 카카오톡 채팅방에서 집회 참가 시 행동 요령이 담긴 메시지 등이 돌면서 또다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원로 목사의 처남 김성광 목사가 대선 출마를 암시하는 듯한 광고를 게재해 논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평화나무 뉴스 박지희입니다. 평화나무가 13일 종암경찰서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고의적으로 방역방해를 일삼는 전광훈에 대한 3차 고발장을 종암경찰서에 제출했습니다. 권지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8일 오전 8시부터 11시까지 3355 사람들이 향하는 곳은 바로 전광훈 씨가 이끄는 사랑제일교회입니다. 꾸준히 교회로 이어지는 발걸음 속에는 어린이 또는 학생들의 모습도 살펴집니다. 교인들은 대면 예배 현장을 점검하기 위해 교회 진입을 시도한 성북구와 서울시 경찰 관계자들을 막아섰고 언론 취재도 철저히 통제했습니다.
왜 치고? 니들 꼬라지가 다 심하다, 이 자식들아. 정신 차려, 임마. 가! 야, 오지 마라 그러잖아.
오후 1시 30분경 예배가 끝나자 약 1시간가량 교회 후문을 통해 빠져나온 숫자는 500명이 넘었습니다. 초반 30분가량 130여 명이 후문을 통해 빠져나간 후 공무원들이 자리를 뜨자 약 370명이 후문을 통해 빠져나간 겁니다. 경찰에 채증될까 몸을 숨기려는 듯 교회 인근 상점에 들어온 어르신들.
체크하지도 않는데 뭘 체크한다 그래. 멀뚱히 서 있는데.
아, 체크한대요?
체크해서 나가지 말래요?
교회 관계자들은 자신들끼리 수신호를 주고받으며 공무원들을 눈속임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한편 전광훈 씨는 광복절 연휴 사흘간 걷기 운동을 빙자한 시위와 행진을 이어간다는 방침입니다.
지난 9일 서울중앙지검 형사 11부는 전광훈을 방역법 위반을 들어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저는 처음엔요, 지난 4주 동안 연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방역법을 위반한 건과 관련한 기소인 줄 알았습니다. 아니었습니다. 작년 8월 15일 2차 팬데믹을 초래한 그 집회의 방역법 위반 건에 대한 기소였습니다. 내내 묵히다가 1년 만에 검찰은 왜 기소를 했을까요? 혹여 1년 동안 방임 방조했다는 비판이 제기될까 봐 어떻게 해서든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입니다. 제 말이 틀렸습니까? 보고도 못 본 척하는 것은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는 게 아닙니다. 정권 비판적 정치 지향을 가진 세력에 대한 존중이 아닙니다. 그냥 무심한 거고 그냥 무력한 것이고 그냥 무능한 것입니다.
평화나무는 이날 3차 고발장을 종암경찰서에 제출하고 이날 취재한 영상도 함께 제출할 방침입니다. 평화나무 뉴스 권지연입니다.
전광훈 씨가 이끄는 국민혁명당이 다가오는 광복절 연휴 기간 광화문 광장 일대에서 대규모 집회 개최 강행 의사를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개신교인들이 모여있는 카카오톡 단체 채팅방에선 집회 참가 시 행동 요령이 담긴 메시지까지 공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울시는 연휴 기간 신고된 모든 집회에 대해서 금지를 통고했습니다. 경찰 역시 엄정 대응 입장을 밝히며 이 집회가 강행될 경우 주최자와 참여자를 사법 처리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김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광훈 씨가 오는 14일부터 16일까지 광복절 연휴 기간 내내 광화문 광장 일대에서 대규모 집회 강행을 예고해 방역당국의 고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전 씨는 고영일, 강연재 변호사 등 자신의 변호인단과 한국 헌법학회장을 지낸 김학성 교수를 동원해 법률 해석을 무기 삼아 지자체와 경찰의 압박성 발언도 주저하지 않으며 집회 강행 의사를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불심검문이라든가 그리고 지하철역 입구에서 방해하거나 차벽을 통해서 방해하는 그 어떤 행위를 하는 경찰관, 공무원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을 물을 것임을 저희들은 여기서 밝히는 바입니다. 국민혁명당은 지난주, 지지난주 진행될 때 이 기자회견에서 방해한 경찰들에 대해서 대검찰청의 형사고소뿐만 아니라 각 개인당 1억 원씩 국가배상 청구했다는 사실을 공무원들과 경찰관, 개개인들은 숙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경찰은 집회 강행 시 엄정 대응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특히 전광훈 씨와 국민혁명당의 1인 걷기 대회도 변형된 1인 시위로 규정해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도 법적 대응을 시사했습니다.
시민의 생명과 건강을 위해 예정하고 있던 집회 취소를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지난해 광복절 집회 역시 결과적으로는 코로나 2차 대유행의 단초였다는 논란과 함께 국민적 비난이 생긴 바가 있습니다. 법 집회가 강행된다면 서울시는 불가피하게 주최자와 참여자에 대해서 감염병 예방법 위반을 근거로 고발 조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2019년 수차례 전광훈 씨가 주도한 집회연단에 올랐던 오세훈 시장의 전력이 회자되면서 서울시가 제대로 대처할지도 주목되고 있습니다. 전광훈 씨는 성북구청의 2차 운영 중단과 과태료 부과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지난 8일에도 4주째 대면 예배를 강행했습니다. 이날 설교에서 농담이라고 말하긴 했지만 광복절 집회에 한 번이라도 참여하지 않은 사람은 생명책에서 지워버린다는 발언까지 나왔습니다.
1200만 기독교인들이여, 이번에 3일 연휴 동안에 한 번은 꼭 광화문에 오셔야 돼요.
To the 22 million South Korean Christians, at least one day come to Gwanghwamun Square.
내가 이것도 조크 한마디 하겠어요?
Let me give you a light joke about this.
이번에 안 오는 사람들은 내가 생명책에서 이름을 지워버린다.
<laughs> If you do not come, I will erase your name from the living book of God.
내가 이 말을 했더니 또 날 보고 2단, 3단, 8단 전광훈은 생명책을 지 맘대로 지웠다 썼다 한다 그랬다.
And some people might once again enrage themselves over this small joke.
쪼꾸야, 쪼크.
This is a light joke.
예수님도 쪼꾸를 했어요.
Even Jesus had a sense of humor.
예수님도 가장법에 대해서 말을 많이 했어요. 주님도.
Jesus used a lot of
이런 가운데 개신교인들이 모여있는 카카오톡 채팅방에선 광복절 집회 참가 시 행동 요령이 담긴 메시지가 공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평화나무가 입수한 메시지에는 자발적 참여로 차벽을 뚫으라고 선동하거나 스마트폰 설정 메뉴가 찍힌 사진에 위치는 끄고 비행 모드는 켜라 등의 구체적인 지침이 나와 있습니다. 지난해 전광훈 씨가 강행한 광복절 집회의 악몽이 반복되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편 서울중앙지검 형사 10부는 지난해 8월 15일 광화문 광장과 동화면세점 앞에서 대규모 집회를 강행한 전광훈 씨 등 관계자 7명을 집시법 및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로 지난 6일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지난 11일 코로나19 확진자 수는 2,223명에 달했습니다. 지난해 1월 첫 확진자 발생 이후 처음으로 2,000명대를 넘어선 겁니다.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서라도 최소한의 자제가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평화나무 뉴스 김준수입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원로 목사의 처남 김성광 목사, 망언과 막말로 때마다 논란을 일으키고 부목사 퇴직금 미지급, 성추행 의혹 등에 휩싸이며 때마다 논란을 일으켰는데 이번에는 대선 출마를 암시하는 광고를 조선일보와 동아일보에 게재했습니다. 정말 대선 출마를 강행할지 신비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3일과 4일 그리고 10일과 11일 조선일보와 동아일보에 게재된 광고입니다. 무소속 대통령 후보, 목사 대통령이라는 문구가 눈에 띕니다. 경제대국, DMZ 유엔본부, 대한민국 독일 통일이라는 의미를 명확히 알 수 없는 공약처럼 보이는 글도 적혀 있습니다. 10일과 11일에 올라온 광고에는 인천과 중국 해저터널 300조, 부산과 일본 해저터널 300조라는 글이 추가됐습니다. 광고를 낸 곳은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원로 목사의 처남 김성광 목사가 이끄는 강남 금식기도원입니다. 해당 광고에는 김성광 목사의 약력도 나와 있습니다. 마치 김성광 목사의 대선 출마를 암시하는 듯합니다. 그러나 강남 순복음 십자가교회와 강남 금식기도원 측 모두 광고의 의미에 대해 잘 모른다는 입장입니다.
교무 담당하시는 분이 아마 내신 것 같은데요. 그게 어떤 의도로 내신 건지는 모르겠어요. 본인이 출마하신다는 건지 아니면 목사 출신 그 대통령을 세우시고 싶으신 건지 그 정확한 내용을 모르겠어요.
지금 계획 중에 있으셔서 그렇게 내신 건지는 저도 잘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그게 확실해지신 건지 어쩐지 예, 아직은 확인 중에 저기 그 경리과에서도 그렇게만 지금 말씀하셔가지고 목사님 중에 누가 나가시는 건지 뭐 다른 이제 목사님 이렇게 좋으신 목사님을 이렇게 좀 모시고 뭐 보내려고 하시는 건지 그거조차도 <laughs> 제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네, 그래서 아직 뭔가가 확인되지 않은 기사는 조금 자제 좀.
광고에 기재된 김 목사의 약력 역시 의구심을 품게 합니다. 해당 광고에는 김 목사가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공동회장을 역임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즉 NCCK에는 공동회장이라는 직책조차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역대 회장 명단에서도 이름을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또 김 목사가 상임고문을 지냈다고 주장한 북한 민주화위원회 역시 그런 이름은 모른다고 답했습니다.
역대 회장님들 명단에서 확인해 보니 김성광 목사님은 안 계세요. 그리고 공동회장 제도는 저희가 취하지 않았고.
김성광 목사님, 그런 걸 들어 못 봤는데요. 우리는 상임 고문이라고요. 가 없습니다.
김 목사의 발언은 때마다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2010년에는 천안함 침몰 원인은 군대 내 좌파의 소행이라고 말하는가 하면 예배 안 드리는 대통령 뽑으니 나라가 망한다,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 곧 죽을 것이라는 취지의 막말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또 코로나 상황에서 해외의 유명 목사의 말을 인용해 예배 드리는 순간 천국에서 신선한 공기가 내려온다며 마스크를 벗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예배 안 드리는 대통령 뽑으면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대통령을 뽑아야 돼요. 오래 살 것 같아요? 빨리 죽을 것 같아요? 예? 노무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친한 형제래. 지나고 나면 다 알 수 있어요. 내가 한마디 더 할게요. 죽는 사람 또 나와? 죽을 사람 또 나와? 예배를 드리면 예배 드리는 순간에 천국에 신선한 공기가 내려와서 예배 드리는 순간에는 하늘에서 천국에서 신선한 공기가 내려온대요. 근데 마스크를 써? 근데 마스크 써야 돼? 마스크 벗어야지.
이뿐만 아니라 교회 부교역자나 교인들과 퇴직금 지급 문제나 성추문 의혹에 휩싸이면서 소송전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김성광 목사에게 해당 광고와 약력에 대한 입장을 직접 듣기 위해 메일을 통해 연락을 시도했으나 아직 아무런 답도 없는 상태입니다. 광고를 낸 것으로 보이는 기도원 교무부에도 연락처를 남겼으나 연락이 없기는 마찬가지입니다. 평화나무 뉴스 신비롬입니다.
단신입니다. 11일 서울고등법원에서 전광훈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한 2심 공판이 진행됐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평화통일위원회가 주관하는 평화통일 월요기도회가 16일 오전 11시 벙커원교회 마포 수련원에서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날 일부에는 홍승헌 한빛교회 담임 목사 인도로 예배를 드린 후 유원규 한빛교회 원로 목사, 문익환 목사의 아들 배우 문성근 씨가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로 2부가 꾸려질 예정입니다. 실황은 김용민 TV로 생중계됩니다. 평화나무가 발행하는 미디어 비평지 저널리즘 19호가 발행됐습니다. 평화나무 아카데미 생각 너머가 다음 주에는 스피치 강의로 찾아갑니다. 한문덕, 정지훈 강사의 철학 도덕 강의는 가을로 미뤄졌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